자유인의 선택. 리더의 아침을 깨우는 5분 고전 칼럼. 48번째 칼럼. 과감한 혁신이 부른 승리. 기원전 6세기에서 4세기 초까지 스파르타의 중무장보병은 그리스 세계에서 천하무적이었습니다. 그들과 감히 대적하고자 하는 국가들이 없었습니다. 아테네가 기원전 404년 스파르타에 항복함으로써 펠로폰네소스 전쟁은 막을 내렸습니다. 그 후 30여 년간 스파르타 중무장보병에 맞설 세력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승자는 없습니다. 기원전 371년 스파르타는 레우크트라 전투에서 테베와 보이오티아 연합군에 완패합니다. 이로써 스파르타의 육상 패권은 테베로 넘어갔고 스파르타는 영구적으로 2류로 떨어집니다. 이 전투는 그리스 역사에서 엄청난 전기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승리의 주역은 테베의 장군 에파미논다스였습니다. 아테네의 저술가 크세노폰은 그의 책 헬레니카의 당시 상황을 기록했습니다. 사실 병력수로 보나 과거의 승전 경험으로 보나 1만여 명의 스파르타군이 6천여 명의 테베 연합군을 압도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런데 테베군은 어떻게 무적의 스파르타군을 물리칠 수 있었을까요? 양군의 핵심 전력인 중무장보병의 진연과 운용에서 전세의 판가름이 났습니다. 에파미논다스는 전투 대연과 운용 방식에서 스파르타 방식과 판이한 새로운 진영을 채택했습니다. 스파르타의 중무장보병은 방패를 맞대며 횡렬로 늘어선 대열을 12겹 정도 두는 전통적 사각진입니다. 전군을 좌익, 우익, 중앙군으로 편성하고 일렬로 배치했습니다. 반면 에파미논다스는 테베의 좌익 중무장보병의 종대를 무려 50명으로 편성했습니다. 50겹이 하나같이 움직이는 엄청난 대항력은 스파르타의 얇은 진영을 밀어붙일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중앙과 우익은 종대를 얇게 편성하고 좌익의 대열보다 뒤로 처지게 해 전체 전투 대열을 사선으로 배치했습니다. 정예병을 좌익에 두껍게 집중 배치해 적의 정예군이 배치된 우익을 압도하도록 하고 나머지 군은 적의 대열과 거리를 두게 해 시간차 공격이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테베의 낯선 전투 대형은 옛 방식에 익숙한 스파르타군을 혼란시키고 패주하게 만들었습니다. 에파미논다스의 혁신적인 50종대의 방진과 사선 배치 전법은 중무장보병의 전투 효과를 극대화시켰습니다. 이 방식은 마케도니아의 필리포스 2세와 그의 아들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팔랑크스 밀집 전투대형에 그대로 전수 응용되었습니다.
적은 전력으로 다수의 적을 상대하면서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는 파격적인 전법을 창안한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었습니다. 전투나 경영, 정치나 선거에서도 승리의 비결은 맥이 통합니다. 선두가 늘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후발주자의 혁신으로 희비가 엇갈릴 수 있습니다. 구습을 탈피해 혁신적인 방법을 창안하고 도전하는 이가 승리를 얻게 됩니다. 오늘의 교훈입니다. 후발주자의 혁신을 이기는 영원한 승자는 없습니다. 무적의 스파르타 중무장보병이 병력 숫자가 훨씬 적은 테베의 혁신 진영에 의해 무너졌습니다. 진영의 과감한 혁신이 부른 승리였습니다. 전투에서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교육, 과학, 문화 등 모든 영역에서 혁신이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자유인의 선택. 서양 문명의 원천, 3000년 그리스 인문의 지혜를 만나다.